남아 있는 글들도 있어. 그때 내가 어떠한 생각으로, 감정으로 적었는지조차 잊은 글들이 있어. 그 글을 내가 내 생각대로 고쳐. 어떠한 의미인지 어떠한 의도인지 생각하지 않고 고치다 보면 의의는 전부 사라져 그냥 이 글은 잘 정리된 일기 같아 몸이 건조한 글들이 되어버리곤 해서 그냥 그대로 남겨두기로, 옮겨두기로 해서 생각이 나면 그러고 있어. 그리고 있어.